만약 당신이 화면파라면 이 게임을 놓치면 꼭 후회할 겁니다. 이 게임은 끔찍할 정도로 많은 지도가 있습니다. 십리고개, 천정바다, 귀허, 절정고, 수천 개의 지도는 화면파더러 게임 속에 푹 빠지게 합니다. 뿐만 아니라 모든 장면의 디테일에 엄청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. 개발팀은 지형을 현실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 전국을 누비며 여러 고대 건축, 산천, 지형들을 쓰리디로 스캐닝하여 게임에 놓아 완벽하게 일 대일로 재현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더 나은 체험을 할 수 있기 위한 것입니다. 등록하자마자 바로 천억 골드를 무료로 받을 수 있고 브이아이피 등급은 브이아이피 십팔 등급이 될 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매일 등록하시면 광무 전마를 증정합니다. 오 성급 신료, 오 성급 주작, 오 성급 데코에서 원하시는 걸로 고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혜택이 있는 모바일 게임 한번 체험해 보시지 않겠습니까?